자, 이번에는요, 현재분사와 동명사 보도록 할게요. 우리 현재분사와 동명사, 이게 품사가 뭔지만 알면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현재 분사 봐볼게요. 우리 분사 뭐라 그랬지? 분사, 형용사라 그랬어요. 동명사 뭐라 그랬죠? 명사예요. 자, 그럼 형용사와 명사의 역할 구분하시면 되겠죠? 형용사 뭐예요? 명사를 꾸며줘요. 자, 명사가 명사 꾸밀 수 있나요? 의자가 의자했다 되나요? 안 되겠죠. 형용사가 명사를 꾸밉니다. 자, 보어에서 이제 조금 갈리는데요. 형용사도 보어가 될 수 있고 명사도 보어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그 부분만, 겹치는 부분만 잘 보면 되겠죠? 여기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볼게요. 자, 일단 어떻게 한다? 명사를 수식합니다. 자, a stone which is rolling. 그냥 is rolling으로 바꿔볼게요. 자, 돌이 구르고 있다. 괜찮죠? 자, 여기 봐볼까요? We have a smoking room. Smoking room 꾸며주나요? 아니에요. Room is smoking. 지금 돼요? 안 되죠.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헷갈려하는 거 이거예요. Sleeping bag. 이거 뭡니까? 침낭이에요. 그러면 잠자는 가방, 잠잘 수 있는 가방 아닌가요? 자, 그럼 바꿔보면 됩니다. 자, the bag is sleeping. 지금 가방이 자고 있어. 안 되죠. 자, 그건 뭐예요? 그러니까 명사란 얘기예요. 한번 봐볼까요? My dream is becoming a flight. 나 지금 승무원이 되는 건데 꿈이 flight attendant가 되는 거래요. 자, 그럼 꿈이 지금 되는 중이에요? My dream이 지금 나 되고 있어. dream이 살아있어요? 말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한번 봐볼까요? His stage costumes, stage costumes, 무대 의상은요, are very embarrassing. 얘가 지금 굉장히 우리에게 뭘 줍니까? 네, 당혹감을 주죠. Embarrassing, 당황하게 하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있다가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 보도록 할 텐데 그거 동사를 잘 외워둬야 됩니다. Embarrassing 합니다. 굉장히 당혹스럽네요 라고 하니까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그럼 우리 문제를 같이 풀면서 봐볼까요? 자, A와 같으면 A, B와 같으면 B라는데 Mr. Lee is waiting for in the dining room. 거실, 우리 식당이라고 하죠. 자, dining room, room is dining. Room이 지금 먹고 있어요. 막 밥을 먹고 있나요? 아니죠. 이거 명사 형태, 동명사라고 부르죠. 자, do you know the boy smiling at you? 너에게 지금 웃고 있는 아이가 the boy is smiling 되나요? 되잖아요. 그렇죠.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형용사 역할. 정확히 말하면 분사라고 해야겠죠, 지금은. 자, 이게 A고요, B입니다. 자, 우리 쭉 같이 한번 대답하면서 풀게요. 1번 봅시다. My grandfather가요, went for a walk. 걸으러 가셨어요. 산책하러 가셨습니다. With a walking stick. Walking stick, 지팡이에요. 자, 스틱이 지금 walking하고 있나요? 아, 말이 안 돼. A예요.
자, who is that woman? 여자가 누구냐? Waving her hand. 그녀의 손을 흔들고 있어요. Towards you. 당신에게. 자, 당신에게. 그녀가 지금 waving 하는 중이죠. 뭐다? B예요. 한번 봐볼게요. 지호는 painting the wall. 지금 벽을 칠하는 중이에요. 칠하는 것입니까? 지호는 그런 거야. 아니죠. B고요. A번 볼게요. 4번 볼게요. The slept. We slept in sleeping bags. 자, sleeping bags 여러분들이 굉장히 헷갈리는 거. Bag이 sleeping 하고 있나요? 아니라고요. A죠. 두 개만 더 풀어봅시다. I could see the monster. 몬스터가 뭐 하고 있어요? Attacking people. 사람들을 공격하는 중입니다. 둘이 똑같죠? 그러니까 뭐예요? B구. 6번 볼게요. Isn't the sleeping cat? 이번에는 잠자는 고양이. 자, 순간 개라고 할 뻔했네요. 고양이. 자, cat is sleeping. 돼요? 네, 괜찮죠. 되니까 뭡니까? B가 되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다 해보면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죠. 현재 분사는 뭐? 형용사. 동명사는 뭐? 명사. 라는 것만 잘 숙지하시면 되겠어요. 괜찮나요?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보시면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예요. 자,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에 별표를 쳐두시고 여기다가 감정 별표. 그리고 밑에 뭐라 그러냐면 원래 뜻이라고 적어둡시다. 원래 뜻. 무슨 뜻? 원래 뜻? 원래 동사의 뜻이 되겠죠. 분사는 뭐라고요? 동사가 형용사가 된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뭘 잘 알아야 돼요? 동사를 잘 알아야겠지. 봐볼게요. Amaze는요. 자, 여기 amaze 쓰시고요. Amaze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놀라움을 주는 거예요. 놀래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amazing 하면 놀람을 주는 놀라운이죠. Amazed 뭐예요? 놀람을 당한 논란이에요. 한번 봐볼까요? Confused요 뭐예요? 혼란을 주다예요. I am confused예요. 나는 혼란을 당한 겁니다. 아, 나 혼란스러워라는 얘기고요. I am confusing 하면 뭐예요? 난 너희에게 혼란을 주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 봐볼까요? Disappointing이에요. 실망을 주는. I am disappointed 하면 뭐예요? 실망을 당한 거죠. 실망을 주는. 난 너희에게 실망을 줄 거야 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Bore. Bore는요, 원래 B-O-R-E겠죠. 지루함을 주는 겁니다. Boring 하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성질 자체가 지루해. Bored는 뭐예요? 지루함을 느끼는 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제일 많이 틀리는 거 요거 한번 봐볼까요? Exciting, excited. Excite 뭐예요? 즐거움을 주는이에요. 자, 그러니까 I am exciting 하면 뭐예요? 난 즐거운 사람이야. 너희가 날 보면 아, 그래 웃음이 막 나와 라는 얘기고요. I am excited 하면 뭐예요? 아, 나 지금 신났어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단어들, 이 동사들이 전부 다 뭐예요?
주는 거예요. 감정을 주는 거. Frighten, move. 자, 뭘 움직이겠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죠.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감동하는 겁니다. 감동을 주는, 감동을 당한, 놀람을 주는, 놀람을 당한. 자, 그러니까 여기 전부 다 잘 외워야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밑에 문장 예문으로 바로 갈게요. 자, Bill's report satisfied. 만족을 뭐예요? 시켰어요. 누구를? The manager. 그 매니저를요. 그러니까 빌의 레포트는 성질이 어때요? Satisfying. 만족을 주는 거예요. 빌의 레포트가 satisfied 당하면 어떻게 돼요? 레포트가 자기 혼자서 빌한테 기분 좋게 당한 거예요. 말이 안 되죠. 자, the manager was satisfied. 그러니까 우리 수동태 배웠죠? 매니저 입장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Satisfied 된 거겠죠. 자, 그런데 하나만 봅시다. With라는 게 오네요. With라는 게 와요. By라고 써주면 정말 좋겠어요. By라고 써주면 정말 좋겠는데 우리 요거 satisfied 같은 경우는 with를 쓴다는 거 꼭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어떻게 외워요? 아, 외운다기보다는요, 많이 읽어서 여러분들이 맨날 be satisfied with, be satisfied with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와 이거와 함께 이거에 만족했다라는 거 사실 외워야겠죠. 하지만 많이 읽어서 익숙해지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방법일 겁니다. 자, 우리 1번부터 같이 풀어볼까요? 우리 같이 푸는 게 많은데 여러분들 만약에 난 그래도 혼자 풀어볼 거야 한다면 잠시 멈춰서 푸시고요. 같이 풀어볼래? 한번 풀어주세요 라고 한다면 1번부터 5번까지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1번부터 봅시다. 자, the motorcycle race는요. Excited. 자, 여기 동사에게 excite 뭐라고요? 흥분을 주다, 흥분시키다예요. Excited all the audience예요. 자, 그러니까 all the audience는 어떻게 됐어요? Was excited 당했겠죠. 자, about도 잘 보시고요. 자, the motorcycle race was exciting이에요. Exciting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흥분을 주는 거예요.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에게 all the audience, all the audience에게 흥분을 주는 거고요. 자, the result, disappointed, 실망감을 주는 거라 그랬어. 자, the result disappointed my family and friends. The result was disappointed. 하시면 어떻게 돼요? result가 disappointing을 당한 거라니까. Disappoint를 당하면 안 되겠죠. 얘가 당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러니까 disappointing 하셔야겠죠. 선생님, 단어를 모르겠는데요. 단어 외워야 돼요. 자, disappointing. My family and friends were disappointed 쓰시면 되겠고 3번 볼게요. His new movie bored. 자, 동사가 여기에 있죠. Bored, 지루함을 주다라 그랬어. 그러면 지루하게 만들었어요. 누구를? 관객들을요. 그럼 his new movie was boring.
The audience was bored. 이제 감이 올 거예요. 4번 보자. The news surprised. 놀라움을 주다. 놀래키다예요. The news surprised all of the TV viewers. TV viewer들 모두를 surprise 시켰습니다. All of the TV viewers were surprised to. Surprised to. 이거 bored with 이런 거 솔직히 좀 외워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to hear the news 하셔야 되겠고요. 4번 the news was surprising. 놀랍네 라고 하시면 되겠고 5번까지. 자, 우리 5번까지 풀 정도면 이제는 너무나도 잘 알 거예요. 안 푸신 분들은 요건 꼭 풀어보고 선생님과 다 맞춰보세요. His stories about the universe. Universe. 우주에 관련된 이야기는요. Always amaze us. 자, amaze에 표시해야겠죠. 동사, 동사. 우리를 놀래킵니다. 자, we are always amazed 되는 거고요. His stories about the universe are always amazing 하시면 되겠죠. 너무 쉽다. 앞으로 밑에 것도 다 풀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선생님 믿어요. 자, 꼭 다 풀어보시고 우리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그 다음으로 보시면 분사 구문 나왔네요. 별표. 별표 한 3개만 쳐봅시다. 3개. 왜 3개나 쳤냐면요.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하면요. 분사 구문, 분사가 있는 구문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분사 구문이 아니라요. 뭐다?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 구문. 자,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요. 단어가 모이면 구, 구에 주어 동사까지 있으면 절이라는 거 배웠어요. 기억나나요? 네, 이렇게 되는데 자, 구는 어디예요? 여기입니다. 단어, 구, 절 중에 뭐예요? 구예요. 주어 동사 있다 없다? 없다. 주어 동사가 있다 없다? 없다. 자, 꼭 표시해 두세요. 동사가 있어요 없어요? 동사가 없다. 자, 그러면은 느낌이 좀 오지 않나요? 안 온다고요? 자, 볼게요. 분사는 뭐가 된 거예요? 분사는 동사가 형용사가 된 거예요. 어? 동사가 없다고? 분사 구문 안에 동사가 없다고? 그럼 얘가 뭐가 됐겠어요? 형용사가 됐겠지. 얘가 분사가 된 거예요. 아, 문장에 주어 동사가 없으면 절이래. 아, 절이야. 미안해요. 주어 동사가 있으면 절이고 주어 동사가 없으면 구래. 그죠? 그런데 문장 요 안에 있던 동사가 뭐가 됐으니까? 분사가 됐으니까 뭐라고 부른다? 구다. 분사가 됐으니까 구다. 자, 이제 밑에서 쭉 굉장히 많은 어려운 말들이 나올 거예요. 근데 우리 이제 딱 기준을 정합시다. 뭐예요? 문장이 있어요. 절이 있습니다. 자, 절이 있는데 뭐가 된 거예요? 그 안에 동사가 분사가 된 거예요. 동사가 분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절이 아니라 뭐다? 구가 되겠죠. 절이 아니라 뭐다? 구가 된다. 자, 봅시다. 그러면요. 분사 구문은요. 뭐래요? 분사를 이용해서 부사절을 부사구로. 자, 우리 부사절, 부사구 너무 어려워. 그냥 절만 동그라미 치세요. 그리고 구가 됩니다. 절이 뭐가 됐대요? 구가 됐대요. 자, 분사란 얘기는 뭐야? 그러니까 여기서 절에서 있던 동사가 뭐가 된 거다? 분사가 된 겁니다. 자, 분사를 이용하여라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들이 느낌이 이상해요. 그러니까 뭐야? 절 안에 있던 동사를 뭐로 바꾼 거다? 구 안에 있는 분사로 바꾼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절 안에 있는 동사를 분사로 바꿨기 때문에 뭐가 된 거예요? 구가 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화살표 어떻게 쳐야 돼? 절 안에 있는 동사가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다시. 자, 절 안에 있는 동사가 뭐가 됐어? 분사가 됐어요. 자, 이 분사가 됐기 때문에 절이 아니라 뭐가 된 거? 구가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좀 어렵나요? 자, 그렇다면 같이 가볼게요. 자, 부사절이라서요. 일단 부사절의 접속사를 뺀다고 하네요. 부사절의 접속사 뭐 있냐면 시간, 때가 되겠죠. 조건, 만약에, 그리고 though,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while, 뭐뭐 하는 동안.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뭐예요? as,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로서, 뭐뭐 하는 동안 전부 다예요. 자, 얘네가 전부 뭐다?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부사절. 부사절 하면 너무 어려워요. 부사, 뭐예요? 부사. 형용사를 꾸며주거나 뭐 문장 전체를 꾸며주거나 동사를 꾸며주거나 어쨌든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부사예요. 근데 그게 뭐야? 절이 부사 역할을 하는 거, 구가 부사 역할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어려운가요? 네, 그렇다면 한번 계속 보도록 할 텐데 선생님 왜 부사절이에요? 자, 잘 생각해보자. 우리가 부사절이 보통 있으면요. 주절이 뒤에 있어요. 주절, 주절이 아니라 뭐예요? 주절? 네, 주된 절, 메인입니다. 자, 근데 메인에서 다 생략을 해버리면 돼요, 안 돼요? 메인은 동사가 남아 있어야지. 문장이잖아, 그죠? 메인, 주, 구, 명사 구, 주어구? 뭔가 이상하죠. 문장이 아니라 구로 설명을 할 수 없으니까 주절은 건들 수가 없어요. 주절은 어떻게 냅둬? 문장으로 냅둡니다. 근데 부사절 있잖아요. 부사 뭐라 그랬어요? 꾸며주는 거예요. 부가예요. 여러분들 햄버거 먹으면 옆에 나오는 프렌치 프라이 같은 애들이에요. 근데 걔네를 우리가 일일이 다 주어까지 써주면서 말해주기는 귀찮은 거야. 귀찮은 거야. 말은 귀찮아서 점점 짧아져요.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만들어주는 거? 짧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해요? 접속사를 빼버려요. 자, when I knew the truth 빼버립니다. 자, I, I 똑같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I도 말해줄 필요가 없어. I 빼버려. 자, 그런데 동사로 시작하면 뭐예요? Get out! 나가. 그죠? 명령문이 됩니다. 근데 명령문이 아니라 뭐예요? 지금 꾸며주는 거니까 얘를 그냥 Knowing으로 바꿔줍니다. 어떻게? 동사를 뭘로 바꿔줬어요? 동명사 아니야. 동사를 뭘로 바꿔줬어요? 네, ing. 현재 분사로 바꿔준 겁니다. Knowing the truth. 알았을 때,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생님 이거 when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잘 넣어보면 돼요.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였을 때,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 잘 넣어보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Knowing the truth, he could be relieved. 안도했다. 안도할 수 있었다. 자, 그렇다면 뭐예요? 알았기 때문에도 괜찮겠죠. 알았을 때도 괜찮겠죠. 이거 이대로 다시 올라가라는 말 안 해요. when인지 맞춰봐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해석만 잘하시면 돼요. Knowing the truth. 그가 안 거예요. 그렇죠? 알았기 때문에 그는 안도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밑에 있는 걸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일단 접속사 어떻게 해요? 지워요. 그리고 I, I네. 지워요. 선생님 다르면 어떻게 해요? 다르면 생략을 못하겠지. 그냥 냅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graduated. 내가 졸업한 거야. 내가 졸업한 거죠. Graduating 하시면 되겠죠. Graduating from college. I could make my dream come true. 나의 꿈을 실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 근데 여기 별표 한 번만 칠게요. 자, 여기 별표 한 번만 칠게요. 그리고 어디에 동그라미를 치냐면요. 여기 콤마에 동그라미 치세요. 이 콤마 왜 있을까? 콤마 왜 있을 것 같아요? 그냥요 하시면 안 돼요. 자, 생각해 봅시다. 우리 주절이 있고요. 부사절이 있어요. 다시 주절이 있고요. 부사절이 있어요. 이렇게 끄는 겁니다. 누가 더 중요해요? 주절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주인공이죠. 주인공이 뒤에 나오는 건 좀 이상해요. 주인공이 뒤에 나오는 건 좀 이상합니다. 그런데 얘가 앞에 나와서 강조해 주니까 뭐 한 거예요? 앞에 튀어나왔다고 표시를 해둔 거예요. 괜찮아요? 자, 그렇다면 이거 뒤로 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I could make my dream come true graduating from college. 이렇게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끝에 콤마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냥 I could make my dream come true graduating from college 이렇게 쓰시는 경우도 많아요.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문장이 끝났는데 ing가 하나 더 있어요. 그럼 뭐 하셔야 돼? 분사 구문이구나. Ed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분사 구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죠. 뭔지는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원인 이유 봅시다. Because 지우고요. She didn't live with her family. 자, she 지우시고요. Living with her family. 같이 살기 때문에 she missed them a lot. 그녀가 그들을 많이 그리워했다. 말도 안 되겠죠? 자, not을 붙여야 되는데 not은 어디다 붙인다? 앞에, 앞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Not living with her family. 그녀의 가족과 안 살았을 때도 괜찮고요. 안 살았기 때문에가 정확하겠죠? 안 살았기 때문에 그녀는 많이 그리워했다고 하네요.